네, 안녕하십니까. 사마정입니다. 아까 스크러버 관련된 리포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오늘 사실 유니셈과 GST의 주담 통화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GST 주담님 같은 경우에는 외근 중이셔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통화가 되신다고 하셔서 안타깝게 전화는 못했고요. 유니셈 주담님하고는 연결이 돼서 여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블로그입니다. 제 블로그에는 동영상으로는 담지 못하는 좀 더 깊은 생각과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고요. 정보란에 뭐 주소는 있습니다. 네. 아무튼 바로 유니셈을 시작을 해보면 일단 이 주담통화 자체를 재무제표보다는 확실히 사업적인 영역에 대해서만 좀 여쭤봤습니다. 우선 테일러, 간단하게 테일러 쪽을 먼저 여쭤봤는데 GST의 경우에는 테일러 법인에 대해서 그 법인에 대응하기 위한 미국의 테일러 부지를 확보하고 있고 거기에 CS, customer support 쪽에 이제 법인을 또 마련을 하고 이제 운영 보수 이제 공급 이런 거를 할 거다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과연 유니셈은 테일러 쪽에 뭐가 있는지 여쭤봤습니다. 그에 대한 답변으로는 원래 테일러 법인에 대한 데모는 기존 장비 업체들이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다 하고 있고 사실 우리도 뉴스가 안 나갔지 테일러 쪽 부지를 알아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콜은 장비 콜은 아마 다 받았을 것이다. 우리도 다 받았다. 다만 경쟁사 GST 대비해서 오스틴 레퍼런스가 없는 게 조금 아쉽다. GST의 경우에는 미국의 오스틴 법인, 삼성전자 오스틴 법인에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유니셈은 들어가지 못했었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친환경 스크러버를 보시면 앞서 제가 얘기했던 대로 기본적으로 히트과 플라즈마 기반의 장비들이 번 타입의 효율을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진입이 조금 늦어지고는 있는데 우리는 삼성전자 쪽의 테스트를 지금 받고 있다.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진행 상황 자체는 뭐 GST보다는 좀 앞서 있지 않겠느냐. 뭐 이 부분 자체는 테스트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말하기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아무튼 진행 자체는 우리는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고 GST는 지금 개발 중이다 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스크러버에 대해서 리스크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여쭤봤는데 우리와 GST가 국내에서 워낙 이제 업력이 있고 그동안 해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유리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모든 회사들이 기본적으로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다. 뭐 리스크 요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예 공감할 수 없는 부분은 아니다. 이것을 리스크 요소로 볼 수는 있지만 우리는 이거를 기회의 장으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객사 측면에서 국내에서는 삼성, SK, LGD 정도를 하고 있고 해외에서는 키옥시아나 중국 쪽 이제 뭐 디스플레이 업체를 고객사로 지금 잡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메모리는 다 하고 있는 거죠. 다만 비메모리 쪽이 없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비메모리 쪽은 여쭤봤는데 현재는 프로젝트별로 진행하고 있는 게 있고 안 들어가는 게 있고 들어가는 게 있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투자 관련해선 TSMC는 좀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렵기 때문에 삼성 파운드리를 노려야 되는데 삼성 파운드리 쪽 상황이 뭐 반도체 쪽에 좀 관심 있으신 분은 다 알겠지만 아시다시피 좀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쉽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P3 장비 쪽 관련해서는 이 축소는 모르겠다. 왜냐면 이미 투자 계획이 다 난 거기 때문에 정해진 기한 내에는 장비가 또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축소보다는 이게 내년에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이런 지연으로 보는 게 맞지, P3 쪽은 뭐 딱히 축소 얘기가 아니고요. 다만 이제 다른 그 뒤에 있는 뭐 P4라든지 뭐 다른 게 뭐 되겠죠, 아무거나. 그쪽은 메인 장비 리드 타임이 너무 길어지면서 투자가 확실히 어려워지고는 있다. 그리고 GST와의 경쟁, 이건 이제 국내 해외를 다루는 비즈니스 모델이 좀 다른 점도 있고 또 공정별로 진행하기 때문에 양사 간 우열을 가르는 게 좀 의미가 없다라고 하지만 아무래도 국내 쪽에서 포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수 비중이 조금 유니셈이 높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조금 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유니셈이. 리스크는 아무래도 전방 쪽 투자 계획 리스크, 이거는 뭐 업계 전반적으로 다 깔려 있는 것 같아요. GST 지난번에 뭐 했을 때도 유일한 리스크 쪽은 뭐 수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어차피 나올 숫자긴 한데 숫자 인식이 미뤄지는 게 아무래도 좀 리스크긴 하죠. 현재 계획이 되어 있고 결정이 된 사항에 대해서는 사실 뭐 투자자분들이나 주주분들, 기관 투자자나 이제 주주분들한테 딱 언제까지 뭐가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이게 조금 미뤄져서 내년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 회계상으로 보기에도 좋지 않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 유니셈이 메모리 쪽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메모리 쪽 비중이 많다 보니까 메모리 관련 업황이 지금 좀 좋지 않은 것도 좀 고려사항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GST는 메모리 비중이 아무래도 유니셈 대비 낮고 비메모리 회사를 좀 가지고 있고요. STM이나 뭐 인피니언 같은 차량용 반도체도 갖고 있고, 또 뭐 주식담 그 주담님께서는 사실 7월 달까지 TSMC 퀄 그 테스트 결과 나오고 초도 물량 납품하는 거에 결정에 대해서 나온다고 하셨는데, 아 이게 TSMC 사정 때문에 조금 밀렸다. 근데 우리는 되게 필사적으로 하고 있고, 이거는 사실 된다 안 된다의 여부보다는 언제 되냐의 여부가 지금 이제 문제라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뭐 TSMC를 뚫는다는 가정하에 좀 거래선의 다변화라든지, 최근에 GST는 또 인텔 쪽으로 고객사를 좀 영업을 뚫으려고 이제 시도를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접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미국 법인에서. 그런 점을 보면 아무래도 국내에서 기존에 공고하게 있는 쪽은 유니셈이고, P3 쪽을 제외하고, P3 쪽은 이제 좀 비중이 어떻게 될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걸 제외하고 고객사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라든지 이런 국내 고객사 내에서 매출 비중을 잡고 있는 건 아무래도 유니셈이 더 높은데, 또 해외로 고객 다변화라든지 뭐 메모리와 비메모리의 좀 실적 다변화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GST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좀 내렸고요. 그리고 뭐 친환경 스크러버나 이제 이쪽에서는 확실히 유니셈이 조금 더 진행 상황은 빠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GST는 아직 개발 중이니까요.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들어봤고요. 주담님과의 대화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주에는 GST 주담님과 이쪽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뭐 재밌는 게 있으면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